중년 여자는 이제 더 이상 환상에 끌리지 않습니다. 이십 대 때처럼 잘생기고 멋있고 그런 것만으로는 마음을 움직이지 않아요. 멋진 말, 화려한 허세, 잠깐은 흔들릴 수 있지만 오래 못 가요. 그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한테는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이 나이의 여자는요, 현실을 봅니다. 내 옆에 있을 때 안정감을 주는지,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믿음을 주는지, 그리고 삶을 얼마나 성숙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게 훨씬 크게 다가와요. 남자가 보여주는 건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밥 먹을 때 어떻게 대하는지, 대화할 때 어떻게 듣는지, 약속을 어떻게 지키는지. 이런 게 다 여자의 마음을 흔드는 신호예요. 오늘은 제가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가장 현실적인 중년 여자에게 어필하는 방법 다섯 가지. 이걸 제대로 아는 남자만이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끝까지 기억되는 남자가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기쁜우리젊은날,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안정감을 보여주는 태도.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첫 번째 포인트. 그게 안정감이라고 했죠? 그 안정감은 구체적으로 뭐예요?
안정감은 단순히 돈이 많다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다는 걸 말하지 않아요. 여자가 느끼는 안정감은 훨씬 더 직접적이에요. 옆에 앉아 있을 때 괜히 긴장되지 않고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분위기요. 예를 들어 대화 중에 남자가 말을 쉽게 바꾸지 않고 작은 일에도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모습. 아, 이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겠구나. 여자는 이런 순간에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럼 반대로 여자가 불안하다고 느끼는 남자의 특징은 뭔데요?
허세 부리는 남자요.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지켜지지 않고 조금만 불편해도 짜증내거나 술자리에서 괜히 목소리 높이는 남자, 이런 모습 보면 여자는 바로 마음을 닫아요. 왜냐면 이제 더는 불안한 사람 옆에 있고 싶지 않거든요. 중년의 여자는 설레는 모험보다 편안한 일상을 선택할 때니까요.
그럼 남자가 안정감을 보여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뭐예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 말을 줄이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거. 다음에 보자 했으면 정말 다시 연락 오는 거. 대화할 때 여자가 말할 시간을 빼앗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태도. 이런 게 여자에게는 믿을 만하다라는 신호예요.
근데 남자들은 이런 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남자들은 이벤트나 멋진 말 같은 게 더 어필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중년 여자는 반대예요. 오히려 과한 이벤트는 오래 못 가겠다 싶고, 말로만 멋있는 건 현실성 없다 느껴져요. 여자에게 매력 있는 건 조용히 지켜지는 작은 습관들이에요.
밥 먹을 때 식사 예의를 지킨다든지 술자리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태도. 이런 것들이 쌓여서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안정적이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결국 중년 여자가 원하는 건 화려한 매력이 아니라 불안하지 않게 해주는 태도라는 거군요.
정확해요. 여자에게 안정감은 곧 매력이고 신뢰예요. 그 안정감이 쌓이면 여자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마음을 열고 몸까지 편안하게 내어줍니다. 그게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가장 큰 포인트예요. 이 부. 돈보다 태도, 작은 배려의 힘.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두 번째 방법, 그게 작은 배려라고요? 솔직히 여자들 다 돈 좋아하지 않나요?
물론 돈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중년 여자가 진짜로 끌리는 건 돈 자랑이 아니라 태도예요. 돈이 많아도 여자 앞에서 과시하듯 쓰면 매력이 아니라 부담이에요. 내가 이 사람 돈 때문에 옆에 있다고 오해하지 않을까? 이런 불편한 생각이 먼저 들어요.
그럼 어떤 태도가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작은 배려예요. 예를 들어 여자가 추워 보이면 먼저 자리를 옮겨준다든지, 음식을 덜어주면서 이건 당신이 좋아하잖아요 하고 챙겨주는 거, 차 문을 열어주는 작은 행동. 말로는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도 몸은 계속 여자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태도. 이런 게 돈보다 훨씬 크게 와닿아요.
근데 그건 그냥 매너 좋은 거 아닌가요? 특별히 어필이 되나요?
여자 입장에선 다르게 느껴져요. 특히 중년 여자는 이제 눈치가 빠르잖아요. 형식적인 매너인지 진심이 담긴 배려인지 금방 알아차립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는 듯한 행동. 그게 여자를 설레게 만들어요.
그럼 반대로 돈으로만 어필하려는 남자는 어떻게 보이나요?
솔직히 말해서 별로예요. 내가 이렇게 쓸 테니 너는 나한테 와라 이런 느낌이 들면 여자들은 바로 마음이 식어요. 특히 중년 여자는 이미 자기 삶이 있고 경제적으로도 예전처럼 의존적인 단계가 아니에요. 돈보다 더 끌리는 건 내 옆에 있을 때 편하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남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작은 습관부터 바꾸면 돼요. 음식점에서 종업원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태도. 술자리에서 먼저 여자의 속도를 챙겨주는 배려. 대화 중에 핸드폰을 내려놓고 끝까지 눈을 맞추며 들어주는 집중. 이런 게 여자 마음을 녹입니다.
결국 중년 여자가 끌리는 건 큰돈 쓰는 이벤트가 아니라 생활 속의 디테일이라는 거네요.
맞아요. 중년 여자는 현실을 삽니다. 더 이상 보여주기식 과시보다는 내 옆에서 얼마나 진심으로 신경 써주느냐가 중요해요. 작은 배려 하나가 큰 선물보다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삼 부.
자기 관리된 모습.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세 번째 방법, 그게 자기 관리라고요? 근데 나이 들면 다들 조금씩 무너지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나이 들면 주름도 생기고 체력도 떨어져요. 그건 누구나 겪는 일이에요. 여자는 그 사실을 잘 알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젊어 보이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중년 여자가 진짜 끌리는 건 나이를 받아들이면서도 꾸준히 자기 관리하는 태도예요. 배가 나온 채로 아무렇지 않게 방치하는 남자보다는 조금이라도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남자. 그게 훨씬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럼 외모가 잘생긴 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건가요?
중년 여자는 외모 점수에 크게 매달리지 않아요. 잘생김보다 중요한 건 깔끔함이에요. 머리 정돈, 단정한 옷차림, 구두나 운동화가 깨끗한지, 이런 게 여자의 눈엔 바로 들어옵니다. 특히 위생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손톱이 지저분하다든지 옷에서 불쾌한 냄새가 난다든지, 이건 한 번에 매력을 무너뜨려요. 반대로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은 그 자체로 여자를 안심시키고 끌리게 합니다.
그럼 건강관리도 중요한가요?
그럼요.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짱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그저 체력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밥 먹고 바로 숨차하는 남자보다는 산책이나 등산을 같이 가도 여유 있는 남자. 이런 모습에서 여자는 아, 이 사람은 자기 삶을 책임지고 있구나라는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어떤 남자들은 이 나이에 뭘 꾸미냐, 그냥 편하게 살자 이런 말도 하잖아요.
그 말이 바로 여자를 멀어지게 해요. 중년 여자는 자기 관리하는 남자에게서 이 사람은 나와의 관계도 소중히 여기겠구나 하는 신뢰를 느껴요. 자기 몸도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은 여자의 마음도 지켜주지 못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결국 자기 관리는 단순히 외적인 게 아니라 여자에게 주는 신뢰랑 직결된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중년 여자가 원하는 건 완벽한 외모가 아니라 나를 존중하듯 자기 자신도 존중하는 남자. 그 태도가 깔끔한 외모, 건강한 습관으로 드러나고 그게 바로 여자를 끌리게 만드는 현실적인 매력이 됩니다. 사부. 대화의 깊이와 경청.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네 번째 방법, 그게 대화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다들 여자한테는 말 잘하는 남자가 매력 있다고 하지 않나요?
젊었을 땐 그래요. 화려하게 농담 잘하고 분위기 띄우는 남자가 인기를 끌죠. 근데 중년 여자는 달라요. 우리는 이제 말의 화려함보다 깊이를 봅니다. 대화가 길수록 그 사람의 생각과 성격이 다 드러나거든요. 겉만 번지르르한 말은 금방 티가 나요. 반대로 차분하게 경험에서 우러난 말을 하는 남자, 그게 훨씬 매력적이에요.
근데 깊이 있는 대화라고 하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철학적인 얘기를 해야 한다는 건가요?
전혀 아니에요. 일상 얘기여도 괜찮아요. 뉴스 한 토막을 이야기해도 그게 왜 문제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같이 생각을 덧붙일 줄 아는 대화가 깊은 대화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경청이에요. 여자가 하는 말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남자. 고개만 끄덕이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느낄 만하다 하고 공감해주는 남자. 그런 대화에서 여자는 위로받고 설렙니다.
그럼 반대로 매력이 없는 대화는 어떤 거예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예요. 첫째, 여자가 말할 때 끼어드는 남자. 둘째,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남자. 중년 여자는 이미 이런 유형에 지쳤어요. 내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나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 남자에게 훨씬 끌립니다.
그러면 남자는 어떤 식으로 대화를 해야 여자가 설레나요?
정답은 간단해요. 많이 말하지 말고 많이 들어라. 그리고 들은 걸 간단히 정리해서 공감해줘라. 예를 들어 여자가 힘든 얘기를 꺼냈다면 그때 진짜 많이 힘들었겠네. 이 한마디면 돼요. 여자는 이 사람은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한다는 걸 느끼고 그게 곧 매력으로 연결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말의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읽어내는 귀라는 거네요.
맞아요. 중년 여자가 대화에서 원하는 건 나를 가르치려 드는 남자가 아니라 내 얘기를 존중해주고 들어주는 남자예요. 그때 여자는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남자와 더 깊은 관계를 상상하게 됩니다. 오 부. 약속과 책임감.
중년 여자가 현실적으로 끌리는 마지막 방법, 그게 약속과 책임감이라고 하셨죠? 근데 그건 너무 뻔한 얘기 아닌가요?
맞아요. 뻔하게 들리죠. 근데 현실에서 제일 많이 무너지는 게 바로 이거예요. 말은 쉽게 하지만 지키지 않는 남자, 순간은 달콤하지만 결국 불신만 남기죠. 중년 여자는 이제 경험이 많아요. 말로만 하는 사람인지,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인지 금방 구분해냅니다.
그럼 여자들이 구체적으로 뭘 보고 판단하나요?
작은 약속이에요. 내일 전화할게 했으면 정말 전화하는지, 같이 밥 먹자 했으면 흐지부지하지 않고 시간을 정하는지, 이런 소소한 것들을 지키는 게 신뢰로 쌓여요. 반대로 말은 잘하는데 행동이 없는 남자는 아무리 매력 있어 보여도 오래 못 갑니다. 여자는 결국 이 사람은 책임감이 없다라고 느끼고 멀어지죠.
그럼 책임감 있는 남자의 모습은 어떻게 드러나요?
여자한테만이 아니라 일상에서 보여줘야 해요. 직장 동료나 친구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태도, 가족을 챙기는 모습, 작은 일도 가볍게 넘기지 않는 습관, 이게 여자의 눈에는 그대로 매력으로 비춰집니다.
근데 중년의 나이에 책임감이 아리를 여자들이 정말 그걸 매력으로 느끼나요?
당연하죠. 중년 여자는 안정된 삶을 원합니다. 책임감 있는 남자는 단순히 믿음직한 게 아니라 내 삶에 들어와도 흔들리지 않겠다는 확신을 줘요. 예를 들어 술자리를 가져도 제 시간에 딱 마무리하는 남자. 힘든 일이 있어도 책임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해결하는 남자. 이런 모습이 여자한테는 가장 현실적인 매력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말보다 행동이라는 거네요.
정확해요. 멋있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말한 걸 실제로 지키는 건 쉽지 않죠. 중년 여자는 그 차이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약속을 지키고 책임감 있는 남자만이 끝까지 여자의 마음속에 남습니다. 마무리. 오늘은 가장 현실적인 중년 여자에게 어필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허세보다 중요한 건 안정감을 보여주는 태도. 돈보다 크게 다가오는 건 작은 배려. 외모보다 더 매력적인 건 자기 관리된 모습. 말솜씨보다 강한 건 대화의 깊이와 경청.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보다 강력한 건 약속과 책임감. 이 다섯 가지는 절대 멋진 말로만 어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자는 이제 현실을 보고 태도와 행동으로 판단합니다. 결국 중년 여자를 움직이는 건 화려한 로맨스가 아니라 내 옆에서 안정적으로 믿음을 주는 남자의 모습이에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기쁜우리 젊은 날에서 더 현실적이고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